사전처럼 외우는 민법 조문 찐 해설 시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법률 규정에 의한 소유권 취득에 관련된 조문들을 보고 있습니다. 유실물 습득에 의한 소유권 취득 받고요. 무주물 선점, 무주의 동산을 소유회사로 점유한 자가 소유권 취득한다 받고요. 유실물 공고 6개월 내에 소유자가 권리 주장하지 않으면 습득자가 소유권 취득한다고 봤습니다. 자, 세 번째가 매장물입니다. 땅이나 물건에 묻혀있는 물건이 매장물이죠. 자, 이건 무주물이 아닙니다. 소유자가 누군지 불분명한 물건일 뿐 무주물이 아니에요. 따로 규정이 있는 거예요. 어쨌든 그 매장되어 있는 물건은 그 매장되어 있는 물건을 발견한 사람이 유실물법에서 공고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1년 내 권리자가 나타나지 않으면 그 발견한 사람이 소유권을 취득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근데 갑소유 땅을 을이 파다가 발견했어요. 이때는 그 매장물이 매장되어 있는 물건, 포장물이라고 보통 얘기하죠. 매장물이 매장되어 있는 물건의 소유자와 발견자가 다르잖아요. 자, 이럴 때는 싸우지 말고 절반씩 공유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게 254조의 취지입니다. 매장물, 땅이나 그 밖의 물건에 묻혀있는 물건, 소유권이 누구에게 속하는지를 알 수 없는 물건, 무주물이 아니라는 거, 소유권이 아예 없는 무주물과는 구별된다는 거, 매장물은 부동산도 된다라는 게 학자들의 태도입니다. 땅 파다 나온 건물 같은 것들. 자, 법률은 유실물법을 말합니다. 매장물에 대해서도 유실물을 준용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실물법에 정한 바에 따라서 공고해야 되고, 유실물과는 달리 1년이 지나야 됩니다. 6개월이 아니라. 그 다음에 발견, 무주물 선점이나 매장, 유실물 습득은 점유를 해야 되는데요. 매장물은 발견만 하면 됩니다. 즉 매장물이 있다는 걸 인식하는 거로 충분합니다. 점유는 필요가 없습니다. 발견자가 소유권을 취득하죠. 다만 5번, 남의 땅 남의 물건에서 발견했을 때는 그 땅 물건 소유자와 발견자가 절반씩 취득하니까 법률 규정에 의한 공유고요. 그 지분 비율은 반반 이렇게 되겠죠. 기출지문도 깔끔합니다. 타인 토지에서 발견한 매장물은 토지 소유자 발견자가 절반을 취득한다. 이렇게 주로 옳은 지문으로 출제가 된다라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법률 규정의 소유권 취득, 무주물 선점, 유실물 습득, 매장물 발견, 이게 어떤 건지 조문을 통해서 확인했습니다. 자, 254조 살펴보셨습니다.